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magic쿠키입니다. 오늘은 드리블과 스프링을 알아볼 건데요. 먼저 드리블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드리블은 먼저 이렇게 이런 부분은 두 번째 손가락으로 가운데를 딱 짚어주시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맨 끝에 짚어주시고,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옆에 짚어주시고 하면서 얘를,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을 같이 짚어주면 좋아요. 하면서 얘를 잡아당깁니다. 얘 두 개로 이렇게 잡아당겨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가운데 그냥 중심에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스프링을 배울 거예요. 스프링은 이렇게 뭐 이런 거고, 자, 스프링은 먼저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잡아주고, 가운데 손가락도 이것도 마찬가지. 그리고 얘는 두 번째 손가락. 잡는 방법은 똑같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가면 좀 더 편하죠. 그리고 얘를 가운데 부분 있죠, 카드에. 가운데 부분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상태가 돼요. 이 상태, 이 상태. 근데 이렇게 좀 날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러면 이어서 하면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이런 장면에서, 자, 보통 드리블은 어떨 때 사용하냐면, 먼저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나누고 섞은 다음에 그 다음 잘 섞였다는 의미로 이렇게 한번 드리블을 한번 해주고, 그리고 스프링은 어떨 때 자주 사용하냐면 카드 길들일 때 있죠. 카드 길들일 때 보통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카드가 잘 길들여져요. 근데 이걸로 해가지고 마술을 보통 하는 방법은 별로 없어요. 그리고 둘을 합쳐서 하는 기술이 있는데, 먼저 반띵을 해주고 한 개는 스프링을 해줍니다. 세 번. 자, 또 한 개는 드리블을 해줍니다.
이건 5번. 얘는 한번 이렇게 구겨주고, 자, 그거와 그거를 똑같이, 얘는 그러면 이거는 원래 일부러 한 겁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반대 모양과 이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을 바로 셔플로 이렇게 합니다. 다시 올려주시면 바로 셔플로 이렇게, 저 바로 셔플은 잘 못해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나는데 제가 바로 셔플을 잘 못해서 여기 지금 가운데 부분 이렇게 뭉툭하게 있어요. 자, 다시 해보면, 자, 다시 예쁘게 해볼게요. 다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빠르게, 저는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구나 한 다음 다시 한번 해주시면 바로 옆으로 이번에 아주 예쁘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잘 됐다 이런 거는 오케이. 자, 그러면 예쁘게 완성. 약간 책 같은 그런 느낌? 가지고 놀면 재밌어요. 이렇게 이런 기술이 있고, 자, 아까 드리블 있죠? 드리블로 제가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해서 와. 자, 그러면 이제 카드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만 바이.